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아니죠. 그렇게 인사하면 안 되죠, 선생님.
그럼요.
충성! 이렇게 해야죠.
아, 그래요? 충성! <laughs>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쏘나타하이브리드 이 점 영 갖고 나왔습니다. 등급은 모던 스페셜이에요. 이거 저희가 세종시에서 매입해 오셨어요, 대표님이. 일단 쏘나타하이브리드 설명하기 전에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간략한 소개 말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 말씀 올리고 시작할게요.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위주의 사무실로 저희 대표님이 직접 매입한 차량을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리고요. 어, 그리고 매주 월요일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오전에 실시간 방송으로 차량 한 대 한 대 소개하거든요. 실시간 방송에도 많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월요일 오전인데 누가 참여를 하니? 라고 하시는 분 분명히 계시다. 직장에서 이제 월요일, 월요일이면 업무 보실 일이 되게 바빠서 이제 시간 나시면 들어와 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왜냐면 저희가 스튜디오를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단지 내에 여러 상사가 함께 쓰기 때문에 시간대가 그, 그 시간대밖에 안 돼서 어, 어쩔 수 없이 그 시간대 실시간을 찍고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엔진 미션 중고차이지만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세요. 저희 미추홀모터스에 있는 모든 차종, 어, 계약금 오십만 원, 그리고 수입차는 백만 원 거시고 삼 일 동안 주행해 보시고 가까운 공업사 두세 군데 들어가셔서 점검 받아보신 후에 그때 구매 결정하시면 됩니다. 운전도 한번 해보시고 점검 받아보시고 아, 이거 별로야 라고 하시면 반품하시면 됩니다. 반품하시면 그 계약금 오십만 원마저도 돌려드린다는 큰 장점이 있죠. 그리고, 그리고 더보기란 보시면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있어요. 그 주소 클릭하시면 저희 대표님하고 실시간으로 카카오톡 메시지 주고받으실 수 있고요. 저희 그래서 대표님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열고 나서 보이스톡으로 전화 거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제 카카오톡 채팅으로도 문의해 주셔도 되고요. 오픈 보이스톡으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블로그는 어, 다음 주 정도에 개설 예정이니까요. 그럼 블로그 개설하면 그때 안내 말씀 드릴게요. 그럼 저희 미추홀모터스에 있는 모든 차종 보실 수 있으니까요. 개설되면 말씀드리고요. 오랜만에 해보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LF쏘나타 하이브리드예요. 이 점 영 모던 스페셜 등급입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팔만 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어요. 어, 성능 점검 올량호 받았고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 오늘 판매가액 천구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연비가 이거 꽤 좋아요. 엘피지 차량도 별로야. 뭐 전기차는 아직까지는 좀 이른 것 같아. 그리고 뭐 디젤 차량 좀 그래. 환경 규제가 있으니까. 그리고 소음도 그렇고 휘발유 차량 뭐 휘발유 값이 너무 비싸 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 초이스 하세요. 자, 하이브리드 모던 스페셜 LF쏘나타 외관 쭉 훑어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일어난 거 전혀 없죠. 깔끔합니다. 전면부 그릴 쪽에도 깨지거나 한 거고요. 범퍼 하단 부위에 에어, 에어덕트 부분 이런 데 보셔도 고속주행하면 여기에 자잘한 스톤 데미지들 있거든요. 그런 것도 없어요. 정말 깔끔해요. 보닛 쪽 보면 보닛에 뭐 이거 결이 정말 자동 세차 한 번도 안 돌리셨습니다. 결 좋습니다. 유리에도 전면부 유리 쪽에도 스톤 데미지 전혀 없고요. 유리 교체해놨기 때문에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휠 데미지 이게 사제 휠로 교체를 해놓으셨네. 그지? 정말 세련됐다.
바꿀 당시에는 트렌디한데 사실 시간이 지나면 그 촌스러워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래. 어떤 휠을 초이스하느냐에 따라 틀린데 해당 차량 이 정말 이질감이 안 느껴져요. 합이 딱 맞는 듯한 휠로 휠 데미지도 전혀 없고요. 이쁩니다. 일단 사제휠. 그리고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까지 보셔야 돼요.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어요. 이 연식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십구 년도 삼십구 주사 타이어네. 근데도 tread 많이 남아있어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남아있다라는 거. 휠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정말 이뻐요. 실제로 보시면 좀 더 많으실 거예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지거나 한 부분 없고요. 운전석 쪽 상하단 부분 도장 상태 우수하고, 아, 여기 콕 자국, 콕 자국 있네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스마트 버튼으로 문 열고 닫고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붓터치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콕 하셨나 봐요. 그래서 붓터치 하나 들어간 거. 그리고 하단 부위에도 정말 깔끔해요. 어떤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이거는 정말 자랑할 만하다. 그리고 문콕이나 이열 쪽에 문콕이나 이런 것도 없고요. 도장 상태 우수해요. 완전 나이스. 그리고 주유구 범퍼 단차 없고 도장 상태도 우수합니다. 휠 정말 이쁘죠. 사이드 부분에 데미지도 없어요. tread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 지금 나는 tread가 문제가 아니라 이 휠이 너무 이뻐서 이거에 휠에 반하고 있어요. tread 한 육십 퍼센트 보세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남아있다. 시트 컨디션 볼까요? 야, 이쁘다 이거.
전동 시트 와우.
전동 시트 당연히 되고요.
이 통풍 열선 다 되거든요. 전동시트 잘 작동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버킷 부분에 여기 이거 해진 것처럼 보이죠? 근데 뭐가 묻은 거예요. 페인팅 같은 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돼요. 시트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핸들 쪽에도 사용감, 이 커버를 씌워 두셨는데 그냥 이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큰 데미지가 있었네. 뒤에 범퍼에. 이게 근데 진짜 맛집이다. 진짜, 아, 맛집이 아니라 이 붓터치 진짜 잘하셨습니다. 티가 안 납니다. 티가 나는데
지금 맞나?
뭐라 그래야 되냐? 이 요 정도 요거 도장 상태 이거 참고해 주세요. 자, 후면 쪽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헤드라이트 깔끔합니다. 그리고 너무 이뻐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어, 상단 부위가 all black이기 때문에 좀 더 이뻐요. 후방 감지기 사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정품으로 달려있죠. 하단 부위에도 정말 이뻐요. 이 스포일러도 그렇고 이거 그냥 그냥 엘에프 소나타가 아니, 이게 뭐야? 이 커버까지. 그러니까 차량, 차, 차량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트렁크에 어떤 오염 묻는 게 싫으셔서 이런 커버, 가, 커버까지 딱 맞춰서 이 푹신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어, 그리고 있잖아요. 하이브리드는 트렁크가 좀 작잖아요.
어, 근데 해당 차량 깊죠. 하이브리드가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확보가 안 되는데 이거 참 희한하다. 어디서 잘, 가, 잘 좋은 차 갖고 오셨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제 차를 애지중지 하거든요. 누구나 다 자기 재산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차가 색깔이 좀 특이해서 너무 이뻐서 이 광을 내놓으면 정말 하지 말고. <laughs> 제가 쟤를 저 혼자만의 제니라고 부르거든요. 제니. 제니가 너무 이뻐서, 블랙핑크 제니가 너무 이뻐서 저 차를 딱 봤을 때 넌 오늘부터 제니야 그랬거든. <laughs> 나만의 제니야 그랬거든. 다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것까지는 안 해놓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차를 아끼지 않는 거예요.
이거, 이거 안 해놨다고?
반성하세요.
하지만 저는 제 차를 자동 세차를 한 번도 돌린 적이 없어요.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광까지 냅니다.
이야, 어쩐지 번득.
그게 차량 관리야. 이 차의 결이 좋다라고 그러잖아. 이게 손세차 광까지 낸 거랑, 어, 광, 뭐 세차하면서 광 내는 거랑 전문적으로 광 내는 건 엄연히 틀리겠지만, 그러면서 광, 저는 차량 관리를 하거든요. 자동 솔 돌아가는 그 자국이 남는 게 싫어서. 그리고 하단 부위에 배터리가 하단 부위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좀 더 확보가 되는 거예요. 해당 차량은 하이브리드임에도 소중히 관리를 하셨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가, 이가, 이게 좀 물건이네 진짜.
물건이네.
자, 보조쪽 뒤쪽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도장 상태도 우수하네요. 휠이, 나는 이 타이어 tread는 솔루스 타이어, 마제스트 솔루스 타이어 장착되어 있어요. 어, 뒷타이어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보시는데 tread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휠 데미지 없고 이 사제 휠이 너무 이뻐요. 반했습니다. 일단 휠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 휠만 갖고 얘기하고 싶어 계속. 이 차의 장점이 너무 많은데 휠이 너무 예뻐서. 그리고 보조석 뒤쪽 이 끝부분에 거의 대부분 끝부분에 이렇게 데미지를 입으셨어요. 이 끝부분에 문콕이라기보다 이 도장이, 도장이 쓸린 거지. 그래서 붓터치를 하신 거지. 자, 그리고 보조석에도 여기 붓터치 있고요. 여기도 도어 쪽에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 보조석도 스마트 버튼으로 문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다. 문콕은 없다. 들어간 데는 없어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보조 쪽 휀다, 범퍼 단차 없고요. 휠이 압도적이다 진짜. 근데 이게 왜 노란 거를 이렇게 묻히, 이거 물로 닦으면 닦일 것 같지 않냐? 휠 뭐 패이거나 이런 게 없는데 쓸린 부분은 여기 살짝 있네요. 요거 참고해 주세요. 가운데 부분이 이거 사, 이 사제휠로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이 스티커도 있거든? 비닐로. 정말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어요. 앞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정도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열 시트 보시고 사용감이 전혀 없는 이 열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지원됩니다. 일 단, 이 단으로 코일 매트까지 깔아두셨죠? 정말 깔끔하게 애지중지 하시면서 사용 잘 하셨어요. 그리고 안쪽 도어 뒤는 볼게요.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 되고요. 잘 작동하고요. 시트 사용감도 없습니다. 그리고 일 열, 이 열 코일 매트로 다 깔아두셨죠? 엔진룸 보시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왜 말이 없으시죠?
뭐 할 말이 없으니까.
너무 깨끗해서?
음, 겉벨트 확인하시고요. 냉각수는 저희가 풀로 채워서 출고해 드릴게요. 이런 부분, 호수 뭐 찢어진 데 있나, 누유된 데 있나 한번 확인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죠. 정말 깔끔합니다. 엔진 오일도 저희가 교체 시기 다 해서 교체 시기가 됐다라고 하시면, 라면, 교체 시기가 됐다라면 다 교체해서 보내드립니다. 그 참고해 주시고요. 브레이크 오일 확인 가능하실 거라 생각하고, 예, 이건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어요. 엔진룸은 너무 깨끗해서 더 이상 할 말이 없네. 엔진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식의 쏘나타 LF쏘나타 하이브리드 하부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머플러통 쪽 안쪽에 이쪽에는 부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열로 인해서. 이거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죠. 보조석 뒤쪽 코일 스프링이나 쇼바 쇼업쇼 쪽 저쪽에서 반대편에서 찍으면 좀 더 잘 보일 거예요. 멤버 따라서 쭉 따라서 부식 없고요. 운전 쪽, 뒤쪽 코일 스프링 씌워봤죠. 그리고 이런 볼 부분 이런 데 정확히 보셔야 돼요. 누유 없고요. 부식 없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양 사이드에 커버 다 씌워놨죠. 부식 방지 위해서 중통 따라서 쭉 볼게요. Lower arm, 얘 이거, 이거 퍼펙트하다 진짜. 활대 링크 그리스 배어나오는 거, 등속 조인트 그리스 배어나오는 거 없고 lower arm도 부식 단일도 없습니다. 끝났어요. 너무 깔끔합니다. 그 가장 중요한 거
네, 찍혔어요.
미션 완전 깔끔, 누유되는 거 없고요. 엔진 오일 쪽을 보여, 여기서 보이는데 여기는 보이는데 엔진 오일 쪽 부분 누유 있나 없나 확인해 주시고요.
오케이.
정말 나이스한 하부 하이브리드 엘에프 소나타였습니다. 제가 본 엘에프 쏘나타 하이브리드 중에서 top of top이에요. 컨디션이. 한번 느껴보십시오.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해당 차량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해 두셨죠? 어, 핸들 리모컨 쪽에도 사용감 없어요. 해짐 없어요. 그리고 이 커버 씌워놨는데 이거 그대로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느낌도 되게 좋아요. 이거 그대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크루즈 컨트롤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크루즈 컨트롤 되고요. 전화 바꿔 끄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사백오십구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이에요. 그리고 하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제가 왜 이렇게 빨리 말씀을 드리냐, 이 파노라마 선루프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이거까지 그냥 닫으시면 돼요. 센터 fascia 쪽 블루투스 지원되고요. 칠 인치 내비 정도 되어 보이죠? 어, 버튼 해짐 까임 없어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통풍 열선 다 지원되고요. 이 열에는 열선만 지원되는 거 참고해 주세요. 저는 통풍을 끌게요. 그리고 핸들 열선 되죠? 핸들 리모컨, 아니, 핸들 열선.
이사님이 사랑하는 핸들레스.
음, 난 핸들 열선하고 열선 시트만 있으면 돼. 다른 옵션 다 필요 없거든. 뭐 버튼 해짐이나 오염 부분도 없어요. 열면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그리고 충전기 배터리 할 수 있는 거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죠? 그리고 미션 출력 볼까요? 미션이 있을까? 후방 카메라 해상도 볼게요. 완전 퍼펙트합니다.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 중립 후진 파킹 없어. 너무 좋지?
없어.
이게 컵홀더 부분 두 개, 이게 닫으면 깔끔하게 정리 잘 되죠. 설명서 있어요. 쏘나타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니까 사, 설명서 뭐 국산차는 웬만한 건 다 차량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사용이, 사용 방법을 다 아세요. 근데 음, 하이브리드라서 좀 뭐 좀 더 궁금하다 하시면 이 사용 설명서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큰 차이가 있죠. 뭐 반자율 주행이나 뭐 크루즈 컨트롤 사용 방법 뭐 이런 것들 읽어보면 돼요.
상당히 좋은 차를 타고 다니시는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옵션들, 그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용을 안 하신다.
누르질 않으신다.
통풍 시트만 씻으신다. 그래서 아깝다, 아깝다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누리셔야 돼요.
누르셔라.
음, 차량가액에 다 포함된 거잖아요, 옵션들이. 그러니까 저 사용설명서 보고, 어, 누리실 수 있는 거 누리시고요. 자, 요 차 갖고 한번 도로 한번 나가볼까요? 윙 하이브리드 하면 윙, 전기차랑 하이브리드 윙 소리가 나죠. 엘에프쏘나타 하이브리드 정말 매력이 많은 녀석이에요. 좋아요. 컨디션 좋아요. 이거 아 진짜 이게 어떤 분들은 이게 시동이 안 걸린 줄 알고 이 스타트 버튼을 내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전기차랑 하이브리드 차 찍을 때. 근데 정말 사용감 없이 잘 하셨다. 흡연도 안 하셨어요. 이브이 전기로 가고 있다 지금. 계기판에 다 보이죠. 내가 지금 전기다. 컨디션 진짜 좋습니다. 휠까지 진짜 예쁘고요. 정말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어요. 오십 킬로미터로 넘었네요. 다시 한번 나이스. 코너를 한번 볼게요.
오, 오, 좋아요.
Very good. 원래 시운전 할 땐 험한 도로를 한번 달려봐 드리는 게 목적이야. 차에 무리가 안 가는 선에서. 코너링 좋고요. 브레이크 반응 속도 한번 볼까요? 즉각적인 반응 속도 느끼실 수 있고요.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하이브리드 궁금하셨던 분들 해당 차량 초이스 하세요. 강력 추천합니다. 한번 몰아보세요. 일단 삼 일 동안 몰아보시고요. 점검담 공업사 한번 들어갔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매 결정해도 늦지 않, 않으니까 이 천구백, 이천만 원 달하는 차를 어떻게 바로 구매하시겠어요? 그죠? 직접 한번 몰아보십시오. 나한테 적합화되어 있는지, 내가 운전하는 데 있어서 특출나게 불편함이 없는지 있는지, 그리고 공업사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매 결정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문의 주시고요. 완전 퍼펙트한 엘에프쏘나타 하이브리드였습니다. 시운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미추홀모터스에서 LF쏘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스페셜 등급 보셨고요. 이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어, 오늘 천구백이십만 원 정말 컨디션 좋은 LF쏘나타, 이거 그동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직접 보시면 좀 더 많아질 거예요. 제가 장담해요. 정말 이뻐요. 휠부터 시작해갖고 안에 실내도 정말 깔끔하게 전 차주분께서 관리 잘 하셨어요. 애지중지 하시면서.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하루하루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